D-3일입니다. 무술년과의 작별, 그리고 기해년과의 만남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침 일본 후쿠오카에서는 특별한 신년맞이 행사가 열리는데요. 다자이후 텐만구 신사에서 사람의 형태를 한 인형에 이름을 쓰고요. 입김을 후 불어서 몸속에 부정한 것을 옮겨보내고 불로 태우는 액막이를 합니다. 그럼 정화된 심신으로 기해년 맞이하러 출발해볼까요? 토요일 북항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람이 초속 10에서 14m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부산발 대마도행 배편은 모두 7편입니다. 오전 7시 50분부터 낮 12시 15분 사이 이용 가능합니다. 반갑지 않은 손님 뱃멀미가 찾아옵니다. 승선 1시간 전에 멀미약을 꼭 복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마도의 하늘은 파란 물감을 풀어놓은 듯합니다. 낮 기온은 4도에 머무르고요. 바람이 다소 불면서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낮겠습니다. 목도리와 장갑, 귀마개로 꽁꽁 무장해주세요. 부산발 후쿠오카행은 총 3척입니다. 당일 도착하는 비틀호와 1박 2일 여정을 떠나는 뉴카멜리아호가 대기 중입니다. 앞서 보셨듯이 뱃멀미에 대한 만반의 준비가 필요합니다. 빈속과 음주, 스마트폰은 멀리하시고요. 안대와 헐렁한 옷, 매실차를 챙겨주세요. 후쿠오카는 종일 화창하고요. 한낮에는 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일요일은 하늘빛이 흐리겠지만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고맙습니다.